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MBTI 유형별 케미 삼십구 화 엔티제와 인프피 연애 이 등 궁합. 연애궁합 통계 결과를 점수로 환산했을 때의 수치입니다. 엔티제에게 인프피는 칠십오 점, 인프피에게 엔티제는 칠십오 점, 서로에게 칠십오 점으로 이 등 궁합인 엔티제와 인프피. 어떤 부분에서 성향이 잘 안 맞고 어떤 부분을 배려하며 맞춰가는 게 좋을지 주관적으로 분석해봅니다. 인프피는 오랜 시간 알고 지내다 사랑으로 발전하는 것보다 갑자기 사랑에 빠지는 경우가 많음. 사랑에 빠지는 순간 바로 알 수 있는 편. 좋아하는 감정을 키워가는 것을 좋아해서 혼자 좋아하는 시간이 김. 열정적으로 사랑의 감정과 직면하지만 표현이 적은 경우가 많다. 인프피야, 어제 스파이더보이 봤어? 엔티제는 감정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데 시간이 걸리는 타입으로 사랑의 감정에 확신이 생기기까지 신중한 편. 응, 굿즈도 샀어. 귀엽지? 오, 귀엽다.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이거 가질래? 사랑에 빠진 엔티제는 마음에 드는 상대가 나를 좋아하게 전략을 짬. 아, 고마워. 인프피는 사랑에 빠지면 상대의 행동에서 좋아하는 마음을 키워감. 다음 주에 추리학개론 같이 보러 갈래? 감상평하자. 음. 엔티제는 얼핏 과소평가될 수 있는 인프피의 능력을 제대로 알아줌. 좋아하는 사람에게 한없이 약해지는 엔티제는 감성적이고 온화한 성격의 인프피와도 좋은 궁합으로 꼽힌다. 연애 초기, 영화관. 모든 캐릭터가 알리바이가 완벽하잖아. 정말 너무 재밌었어. 나도 음, 엄청 울어버렸음. 감동적이었다. 사연이 안타깝긴 했지. 나였으면 절대 그렇게 못했을 듯. 음, 넌 착해서 그래. 엔티제는 연인에게는 맹목적으로 지지해주는 타입으로 상대의 장점을 잘 알아봐주고 칭찬을 잘해줌. 내가 주인공이었다면 초반에 기차를 안 타고 친구한테 먼저 갔을 듯. 오, 그것도 재밌었겠는데 그럼 사건이 완전 다르게 진행되잖아. 엔티제와 인프피는 개선에 대한 열정으로 상황을 단순히 받아들이는 것보다 더 나은 방법을 상상하는 것을 즐김. 엔티제와 인프피는 평범한 사실을 공유하는 것보다 추상적인 의사소통 방식을 선호함. 친구랑 한편으로 진행되면 더 감동적이었겠다. 음, 마지막 반전으로 배신하는 것도 재밌을 듯. 정의하는 방식에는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인프피는 이상주의 경향으로 평화와 행복에 관심을 보인다면 엔티제는 혁신에 초점을 맞추고 흥미로운 가능성에 관심을 보임. 냉면 맛집. 음, 비빔냉면, 회냉면, 물냉면. 어, 고기만두도 먹고 싶다. 여기 물냉면 완전 맛있대. 음, 물냉 먹을까? 회냉면도 먹고 싶고, 만두. 그럼 다 시켜서 나눠 먹자. 결정을 내리는 것을 좋아하는 엔티제의 모습은 인프피에게 안정과 질서를 제공하며 편안하게 느끼게 해줌. 이것도 먹어봐. 이것도 맛있네.
엔티제는 자연스럽게 자신을 표현하는 타입으로 인프피보다 생각을 더 쉽게 말로 표현함. 엔티제는 인프피가 충분히 생각할 시간을 주는 것이 좋다. 맛있다.
다 먹고 어디 갈래?
음,
클라이밍 카페도 재밌다던데 밥 먹고 운동하긴 그렇지?
음, 그렇겠다.
아, 이 근처 양궁 카페 생겼다더라.
엔티제는 질문을 한 다음 인프피의 응답을 참을성 있게 기다릴 것. 결론을 서두를 필요 없음. 약간의 침묵을 참아내는 것이 좋다. 인프피는 순간에 반응하여 결론 내기보다 생각할 시간을 갖는 것을 선호함. 인프피는 자신의 말을 경청해줄 때 감사를 느낄 것이다. 여기 마카롱집 생겼는데 거기 가볼까?
그래.
음, 이 근처였는데.
응, 여기 아니야? 문 닫았네.
마카롱집 휴가. 헐.
주문은 미리 찾아봤어야지.
엔티제는 건설적인 비판을 하는 것을 좋아하지만 항상 의도한 대로 상대가 받아들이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인식해야 함. 휴가는 아예 생각도 못했어. 음.
그걸 왜 생각을 못해? 닥치면 나올걸?
엔티제의 직접적인 접근 방식은 때때로 공격적이거나 둔감해 보일 수 있음. 음... 인프피는 상대가 어떻게 반응할지 걱정하고 말을 아끼는 편이고 엔티제는 걱정하지 않고 그대로 말하는 편. 이것은 엔티제와 인프피의 관계에 불균형을 일으킬 수 있음.
왜 그렇게 시무룩해? 문 닫은 걸 어쩌겠어.
엔티제는 인프피의 감정을 끊임없이 흔들고 인프피는 감정적 조화를 유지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함. 음, 맞아. 인프피는 생각을 표현할 때 감정적일 수 있어 엔티제에게 혼동을 줄 수 있음.
휴무를 별 스타일만 올려놨네. 찾기 어렵다. 답답하네.
엔티제는 인프피의 감정을 존중하는 것을 분명하게 알려주는 것이 좋다.
카페가 잘못했네.
음, 이제 그 얘기 안 하면 안 돼? 인프피가 문제에 대해 제대로 이야기하는 것은 엔티제가 생각을 명확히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음.
맞아. 어차피 문 닫은 거 다른 데 가서 재밌게 놀자. 양궁 카페 가볼까?
인프피는 상황에 따라 결정을 내리는 것을 어려워하는데 엔티제는 인프피가 자신을 옹호하는 법을 배우고 합리적인 결정을 발견하도록 도울 수 있음. 서로에게 의사결정의 균형을 유지하도록 도와주는 좋은 궁합.
이번 주는 중요한 프로젝트가 있어서 바쁠 것 같아.
워커홀릭 엔티제는 연애할 때 일이 갈등의 원인이 되기도 함. 음, 이번 주는 못 보겠네. 인프피는 혼자 상상하고 결론 내리며 걱정하기도 함.
어쩔 수 없지. 보고 싶을 때 내 사진 봐.
자기개발 및 친목 도모 등의 바쁜 일정을 소화하는 엔티제와 연애하면서도 혼자만의 시간이 꼭 필요한 인프피는 서로의 개인 시간을 알차게 보낼 수 있을 것이다. 짐 좀 내려놔.
응?
멋짐.
음, 토요일에 봐.
엔티제와 인프피는 연락의 횟수보다 솔직한 신뢰를 중요하게 생각함. 올바른 방식으로 좋은 균형을 맞춰나갈 수 있을 것. 피제 사거리.
짠.
바리스타 체험 예약표.
상대를 행복하게 해주는 게 데이트의 목표라고 생각하는 엔티제는 평소 연인이 좋아하는 것을 기억해두었다가 기뻐할 만한 것들을 선물하기도 함.
헛, 나 완전 해보고 싶었던 건데.
치밀하게 계획해 좋아하는 반응을 보는 것을 좋아하는 엔티제와 상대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인프피는 서로에게 좋은 파트너가 될 수 있다.
뭘 이렇게 묻히고 왔어.
응?
잘생김, 여기도 묻었네. <laughs>
묻은 게 아니라 원래 내 거야. 고유한 방식으로 서로의 마음을 작동하는 방식을 가지고 있으며 연인에게 충성적이고 진정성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강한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음. 같은 파장의 특별하고 독특한 궁합으로 평가된다. 바리스타 체험 후 생각보다 꽤 어렵네. 엔티제는 지적 호기심과 새로운 것에 대한 관심이 높은 유형으로 연인의 관심 분야를 함께 공유하는 경우가 많음.
정말 해보고 싶었던 건데 너무 재밌었다.
나중에 예쁜 카페 차리자. 엔티제와 인프피는 미래 가능성을 이야기하는 것을 즐김.
곰돌이 테마 카페 어때?
좋은데? 오픈 이벤트는 이렇게 해보자. 음. 다양한 개념에 대해 몇 시간을 이야기 나눌 수 있고 대화를 나누며 서로를 매력적으로 받아들임.
컵이랑 디저트도 곰돌이 모양으로 다 맞추면 귀여울 것 같아.
그럼 이제 바리스타 자격증부터 따볼까? <laughs> 엔티제는 인프피에게 영감을 받고 꿈을 현실로 연결시키는 것을 도울 수 있음. 인프피가 꿈을 공유할 때 엔티제는 지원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것이다. 카페.
음, 오늘은 기분이 뭔가 다운돼 있어.
왜?
아니, 비가 와서 그런가? 센치해진다. <laughs>
비 와서 테니스 못 가겠다.
맞아.
비도 오니까 카페에서 바리스타 공부하자.
아, 오늘은 기분이 그저 그래서.
엔티제는 목표지향적이지만 인프피는 자유와 융통성을 중시함. 응? 공부 안 하려고?
오늘은 아무것도 안 하고 이러고 있을래.
그래도 뭘 하긴 해야지.
그냥 비 오는 거 보고 있자. <laughs>
인프피는 선택의 여지를 열어놓기를 원한다. 엔티제에게 인프피는 의욕 없고 게으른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인프피는 여유롭고 긴장 풀 수 있는 삶을 원하는 것뿐이다. 흠, 이거 자격증 시험 얼마 안 남았는데 공부하는 게 낫지 않아?
응?
빗소리 들으면서 공부하면 잘 되던데.
집중 안 되는 나라면 어차피 안 돼.
못 지킬 거면서 계획은 뭐하러 짜.
계획?
자격증 시험 보기로 했잖아. 인프피는 엔티제에게 더 일관성 있고 계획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좋고 엔티제는 인프피에게 엄격한 루틴이나 일정을 강요하지 않는 것이 좋다.
아, 시험은 볼 거야.
그럼 계획적으로 공부해야지. 제대로 계획은 세운 거야? 인프피는 엔티제의 말을 나를 상처 입히기 위한 개인적인 말로 받아들이지 말 것. 엔티제는 연인에게 최상의 결과를 얻으려는 의도임. 엔티제는 개선할 점을 부드럽게 지적하는 것이 좋다.
음, 다른 얘기하면 안 돼?
다 널 위해서 하는 소리잖아.
연인과의 다툼에서 어느 한쪽이 감정적이고 한쪽은 이성적인 것은 없음. 엔티제는 주관적인 결정에 논리를 적용하려고 할 수 있고 인프피가 엔티제의 감정적인 면을 맞춰주는 경우도 있음. 엔티제와 인프피의 갈등 상황에서 엔티제는 전부 논리적이고 인프피는 전부 감정적이라는 오류를 범하지 않도록 주의할 것. 엠비티아이는 자기보고식 선호 지표일 뿐이다. 내가 알아서 하면 안 될까?
알아서 어떻게 할 건데?
인프피는 상대에게 미치는 영향을 고려, 감정적으로 표현하는 것을 선호. 엔티제는 분석적인 접근 방식, 문제의 해결책을 마련하는 것을 선호. 선호하는 것 그 이면에 각자의 가치관과 논리가 있는 것을 확인하고 서로의 선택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것이 중요함.
흠.
인프피는 시간을 들여 갈등을 처리하는 것을 선호하지만 엔티제는 그 자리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선호함. 갈등 해결을 위해 의식적으로 노력하고 타협하여 양쪽 모두에게 적합한 속도를 찾는 것이 중요하다.
시간을 너무 낭비하는 것 같아.
엔티제는 직장에서 갈등을 해결하는 능력은 탁월하지만 연인과의 갈등을 해결하는 것은 매우 어렵다. 인프피는 엔티제가 일방적으로 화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말하는 것을 선호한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좋음.
흠, 오늘 갑자기 비가 와서. 비 오는 날이랑 대체 무슨 상관인지 모르겠어.
인프피는 관계의 조화를 중시하기 때문에 엔티제에 비해 오랜 시간이 걸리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좋다.
그냥 우울하다고. 왜 우울해? 무슨 일 있었어? 그냥.
인프피는 정확하게 알 수 없는 일도 좀 더 자신있게 확실히 대답하는 것이 좋다. 감정을 직면하는 인프피는 상황보다 감정 우선으로 왜 기분이 나빠졌는지보다 슬픈 감정 그 자체를 중요하게 생각함.
난 그냥 이렇게 창밖을 보면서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아해.
인프피는 논리로 자신의 주장을 방어할 것.
그래? 그냥 멍 때리는 거잖아. 멍 때리는 거 좋아해. 기분 좋아진다고.
엔티제를 설득하려면 감정적인 부분도 논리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좋다.
음, 뭘 이런 걸 좋아하냐. 비 오는 날 우울한 음악 들으면서 보내는 것도 좋아. <laughs>
인프피는 엔티제에게 자신의 생각을 공개적으로 공유하는 것이 좋고 엔티제는 인프피의 의견을 경청하고 유연한 일정을 허용하는 것이 좋다.
그래, 오늘은 여유 있게 보내자.
비록 이해되지 않더라도 상대의 선택을 존중해주고 경청하는 것이 중요함. 가치에 대한 다른 접근은 서로에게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도 함. 엔티제는 인프피가 조직적이고 책임감 있는 선택을 하도록 도울 수 있고 인프피는 엔티제에게 생각과 감정이 미치는 영향을 고려하도록 도울 수 있음. 상대의 요구사항을 이해하는 균형을 찾는다면 유익한 관계가 될 것.
날씨 좋다. 여행 갈 때도 날씨 좋았으면 좋겠다.
바다에서 보는 석양은 정말 멋지겠지.
바다 갔다가 바베큐하고 근처 대나무숲 예쁘다니까 거기 산책하자.
엔티제와 인프피는 놀라운 잠재력을 가진 관계, 예상하는 것보다 더 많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으며 상당히 다른 부분도 이해를 가지고 개선한다면 삶의 균형을 가져올 수 있음. 엔티제와 인프피는 소울메이트 궁합으로 매우 희귀한 궁합이며 함께한다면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가능성이 큼. 서로를 찾을 확률은 매우 적지만 강한 연결로 함께 꿈을 크게 성장할 수 있다. 명확한 의사소통과 서로 신뢰하며 상호 존중을 한다면 아름다운 관계를 구축하는 완벽한 방법이 될 것이다. 서로 이해하고 배려한다면 칠십오 퍼센트 확률의 최고의 커플로 거듭날 수 있지 않을까요? 엔티제와 인프피의 연애궁합에 관해 주관적으로 분석해왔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엠비티아이는 성향일 뿐 취향과 성격을 결정하지 않습니다. 성격 나쁜 사람과 인성이 더러운 사람은 어느 유형에나 존재할 수 있답니다. 본인이 진상을 만났다고 해서 그 유형의 엠비티아이를 가진 모든 사람이 진상이 아닙니다. 성급한 일반화는 모두에게 피해를 줍니다. 재미로 봐주세요.